두 함수 에프엑스는 이차 함수고 에이치엑스는 이렇게 따로따로 주어져 있어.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. 그렇다는 건 여기서 f의 a랑 어차피 이건 극한값인데 지엑스도 아, a가 아니구나. 그러면 안 되겠다. 잠깐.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는 알아야겠지. 극한값 limit 연속이니까 x가 a로 갈 때에 fx, gx, hx가 이거니까 이거랑 k가 같아야 돼. 요걸 만족한대. 일단 얘가 무한대로 가면 삼이야. 무한대는 차수를 가르쳐 준 건데 얘는 근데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네. 그러면 최고차항 앞에 계수의 비가 삼으로 수렴하니까 b가 삼이라는 걸 알려준 거야. 이해되지? 이에서의 지엑스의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데 이게 되게 쉬워. 이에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으면 분모 영 되는 값이 이인 거야. 그래서 a는 이야. 그럼 gx 다 찾았네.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오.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해보자. 이게 얘기 때문에 그대로 갖다가 집어넣어. 일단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피엑스고 선생님 요거 넣는 거야. 이로 갈 때 a가 이로 바뀌었으니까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오. 이게 k로 수렴한대. 근데 생각해봐. 여기다 이 넣어서 영 나오면 여기도 이 넣어서 영 나와야겠지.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. 엑스 마이너스 이. 그래서 p는 이인 거 알겠어? 음. 요렇게 되는 거. 그래서 얘가 약분되고 남은 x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이, 삼은 육에다가 오 더하는 거니까 십이. 그래서 이십이야. 그래서 k가 이십이야. 다 나왔네. 그럼 k는 이십이고 더하기 p의 일, p는 어, p의 일이란다. f의 일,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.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이여서 마이너스 이. 그래서 계산해주면 이십일. 요게 답이야.